이거 오늘 일정이에요. 그 화요일? 화요일? 네, 학교 수업 하나 있고 그리고 알바 과외 세 개, 네 개 있어요. 그 오늘 제가 버스 타고 학교에 간 거예요. 네, 이제 준비하고 갈게요. 되겠다. 제가 그랩 잡고 갈 거예요. <laughs> 왜냐면 좀 늦었어요. 꾸물꾸물 했으니까 좀 늦었어요. 버스로 타면 조금만 늦은 거예요. 아유, 지금 일곱 시 수업 시간은 일곱 시 반? 오케이, 학교 다시 봐요. 여기서 이 원이에요. 학교에 도착했습니다. 학교가 엄청 오랜만이에요. 대박. 저 남친이랑 같이 찍었어요. 여기서 걸어갈 거예요. 이제 수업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수업 시작합니다.
Thì, thì giáo viên của quyền bản thân cũng từ chối là cái gì đó. Thì thấy dữ dằn ghê không? Vậy vậy vậy. Thiện hả?
아, 집에 도착했어요. 엄청 더워요. 오늘 제가 그 lập mô hình tài chính 수업 들었어요. 한국어로 뭐지? 뭐, 그, 좀, 재무금융? 아, 몰라요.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 이제 팟캐스트도 촬영하고 좀 쉬고 씻고 알바하러 간 거예요. 안녕.